Feel like falling deeper. Colder nights 난 너무 싫어. 기다리기에는 너무 길어. 졌던 내 사랑이 식어 기대만 하는 것도 난 힘들어. No, I can't, just can't.
샤오 맛이에요. 초코우유. 집에 있는 반찬을 밥 한 공기 반 먹고 영상 편집해보려고 자리에 왔습니다. 오늘은 <clears throat> 12주 3일이 되는 날입니다. 일단 12주 차에 들어서니까 살도 살인데 배가 쌍둥이 배라서 그런지 진짜 되게 많이 나왔어요. <laughs> 입덧이 있는 거 치고는 잘 먹으니까 먹는 대로 운동을 안 해서 살이 쪘나? 혹은 아니면은 이게 쌍둥이 배여서 이만큼 살이 찐 건가? 아니 배가 나온 건가? <laughs> 이게 가늠이 안 되는데 배가 진짜 많이 나왔어요. <clears throat> 지금 저의 목표는 여기서 살이 더 많이 안 찌는 건데 또 살찌는 거에 스트레스 받으면 안 될 것 같아서 일단은 그냥 내려놓고 먹고는 있는데 시험관 하면서 찐 살 몸무게에서 임신이 돼서 시작하니까 이게 막 매일매일 <laughs> 몸무게 잴 때마다 인생 몸무게를 갱신을 하고 있는 임산부의 요즘 일상입니다.
내일 모레 드디어 12주차에 하는 기형아 검사를 앞두고 있어요. 지난번에 말씀드렸듯이 한 번에 끝나는 니프티 검사는 의미가 없다고 해서 하지 않고 그냥 기본 통합 검사, 이제 피검으로 1, 2차 나눠서 하는 검사를 할 건데 일단 1차에서 별 이상 없이 나왔으면 좋겠네요. 그래서 여러분들과 약속한 영상을 이번 주에는 꼭 올려야 되기 때문에 노트북을 퇴근하고 밥 빨리 먹고 임신 확인서를 받으면은 보건소 가서 임산부 등록을 하고 국민행복카드를 발급받아서 거기에 이제 임신 출산 진료비 바우처 이거를 신청을 해서 국민행복카드로 포인트 같이 바우처 금액을 받잖아요. 요게 이제 초반에 하는 to-do list라고 하면은 이제 딱 12주가 되면은 해야 할 게 있어요. 이제 서울시는 임산부 교통비 지원이라는 사업을 하고 있거든요. 서울 맘케어라는 사이트 들어가서 임산부 교통비 신청하기를 하면은 일단 임산부 1인당 교통비 70만 원을 교통 포인트로 임산부 명의의 카드, 신용체크 둘 다 되고 여기에 넣어주고, 신청 기한은 임신 3개월, 그러니까 12주차부터 출산 후 3개월까지 가능하대요. 그래서 임산부 기간 동안 쓰려면 12주가 딱 되는 순간 신청을 해서 이용을 하면 되고, 포인트 사용처는 대중교통, 버스, 지하철, 택시, 그다음에 자가용 유류비 충전도 사용이 가능하대요. 그리고 철도, 기차도 되네요. 근데 기차는 시작한 지가 얼마 안 됐구나. 23년 4월 12일부터 기차는 시작을 했고, 사용 기한은 분만 예정일로부터 12개월, 이제 임신 기간 중에 신청했을 때는 분만 예정일로부터 1년 이내 써야 되고, 출산 후에 신청하신 분도 있을 거 아니에요. 왜냐면 출산 후 3개월까지는 신청이 되니까. 이 경우에는 출생일, 아기가 태어난 날로부터 12개월 이내에 쓰면 됩니다. 저는 신한카드로 이 바우처를 신청을 했는데, 신한카드만 국민행복카드용 신한카드가 있거든요. 그걸로 가능하다 해가지고 그냥 그거 하나로 쭉쭉 쓰면 될 것 같아서 편하네요. 빨리 읽어주세요.
있었죠. 하냐의 얼굴은 땀과 먼지로 얼룩져 있었지만 그래도 거울은 하냐가 무척 예쁘다고 말했어요. 고마워, 거울아. 하냐의 눈에 이슬방울처럼 눈물이 맺혔어요. 밀어 세수하고 머리도 감았어요. 별을 비추던 샘물이 하냐의 머리카락을 스며들어 반짝반짝 빛났죠. 그래, 끝.
제리 더 떡실신했는데. 놀랬다. 놀랬어? 제리 침대 가서 자. 짠! 브라이덜 샤워를 준비하고 있는데 <laughs> 서아, 이거는 안 자.
자고 있어서 여기 겹쳐서
이거는 안 자. 2차전이야 이게.
앉아있어요.
아까 나 낯가렸어.
이게 뭐야?
이거 뭐야?
오, 요한아. 이게 뭐야?
딴따단따단. 빛이 너무 밝아져 버렸네.
딴따단따단.
아니 괜찮아. 캔 게 예뻐.
우와, 요한아. 이게 뭐야?
<laughs>
유한이도 이랬어?
너무 신난다.
그 메시지 읽어줘요, 케이크.
둘째 신입보내서 신나. 이거 누가 했어?
없어. 웃기지?
아, 이해했다.
그러면 언니
응.
이거 진짜 맛있어.
감튀하고 음료는 뭘로 할 거야?
제로 콜라.
제로로 합니다. 또 유진이 언니 뭐 합니까?
나는 베이컨 토마토 뭐 있지?
디럭스 그거?
디럭스 세트?
디럭스. 그건데.
밀크 바닐라 쉐이크.
응.
진짜 맛있다.
아니 진짜 엄청 달지도 않고.
이거 진짜 그 집에서 끓여주는 그 진짜 호박죽 맛이야.
응.
너무 부담스러워라. <laughs> 먹으면서 엄청 다가갔어.
유원아, 너무 졸린 눈이네?
겨우 버티는 파티걸.
파티걸. 파티걸. 너 졸리는 걸. <laughs> 너 지금 졸리는 걸. 오늘 진료 왔어요.
5층입니다.
어때? 원래 이런 국물 맛이었나?
그러니까.
엄청 맛있는데? 와, 엄청 크다 저거.
그지?
와,
와.
진짜 크다. 네? 끝났나? 아직 아니야. 와! <laughs> 이거 대박이다, 이거. 우와, 이거 진짜 대박이다. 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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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이거 진짜 맛있다. 와, 이거 진짜 멋있어. 와, 대박. 오, 방금 좀 감동이다. 근데 나는 엄청 기분 좋다.
근데 시간이 안 맞네.
거기 6시야? 잘라주세요.
어우, 뜨겁다. 갑시다.
여보, 치킨 내가 썰어볼 테니까 기다려. 치킨을 하나, 앞접시 하나씩 가져가서 썰어서 여기에 다시 붓는 거야. 오케이?
오케이.
칙칙칙칙칙. 맛있겠다. 이게 갑자기 너무 먹고 싶어.
집에서 할 수 있을 것 같아.
해줘, 여보. <laughs> 해줘.
닭가슴살이야.
어?
닭가슴살.
다른 것도 나왔다.
어우.
괜찮아?
음.
오, 이거 고구마 완전 맛있는 냄새나.
고구마 파스타랑
네.
혹시 소금도 따로 있나요? 불안하다.
왜?
이거 세 명이 와서 먹어야 될 사이즈야, 여보.
이게?
음.
무슨? 진짜 맛있어.
파스타?
응.
음. 음.
와. 와. 배불러?
음.
엄청 잘 먹었다. 짠. 예쁘다. 어, 편지가 있었는데? 여보, 편지가 사라졌어. 아, 여기 있다. 짠. 남편이 편지 또 써줬는데 이게 내용은 비밀인데 이게 엄청 의미가 귀여워가지고 이게 남편이고 이게 파랑 노랑이 이게 저래요. 남편 제일 밑에 깔려있는 게 자기라고. 그리고 제일 위에서 애들 밟고 서 있는 게 나라고 하네. 씨, 뭐야 이게. 조금 감동이었어.
먹는 거 아니야? 아, 귀여워. 제리, 제리 여기 와봐. 제리야, 제리, 제리. <laughs> 엄청 귀엽다 방금. <laughs>
꽃이 또 이상하게 <laughs> 하는 거 아니지, 여보?
왜 나 엄청 정성스럽게 하고 있는데 무슨 소리야.
또 막
아이고. 이 꽃을 다 버리기 아까워서 다 넣는 건데.
다 넣어야지.
어. 이게 다 넣으면은 안 예뻐져, 사실. 좀 뭐라 해야 되지? 욕심을 줄여야 예쁜데 욕심을 줄이면 여보가 마음 아플까 봐 완벽하게 줄이지 못하고 있어.
<laughs> 다 넣어.
봐봐. 난 여보를 잘 알기 때문에 이걸 다 쓰고 <laughs> 있는 거라고. 자, 또
저게 예쁜데, 옆에.
이거?
아니,
이거?
아니, 꽃 다발에 있는 것들.
뭐 이런 거?
어.
근데 이게 넣으면은 우수수 떨어져서 이런 것만 좀 넣어볼까?
우회전 taking a right to
꽃만 넣어. 저 꽃만.
어?
join a lane.
이거?
신기한 꽃.
이거?
눈치 보면서 들어가야 할 때 찾아.
어.
이거 넣으면 이상한 투머치인데.
나머진 바빠 계속 레인 바꾸는 사람들.
완성!
투머치로 가야지.
시간만 지나가 자신감 가지고 해요.
<laughs> 보여줄게. 짠! <laughs> 이거 있고,
그냥 천천히 들어가야 해. 어쩔 때에는 무작정 들이밀기만 하지만 그런
뭐야. 이거는 여기 둘 거고, 얘는 거실. 보여?
음.
거랑 차이가 있어 baby. Oh. 풍선을 타고 난 날아올라 yeah, oh. 풍선을 타고 난 날아올라 yeah, oh. 풍선을 타고 난 날아올라 yeah, oh. 풍선을 타고 난 날아올라. 하고 싶었던 취미 다 골라 어디든 갈 거야. 수밤바다 그저 그랬던 풍경들이 이제 보니까 아름다운.